이번 시간에는 사이바가 있는 기본 스타일 grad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목 넓이점을 모두 한꺼번에 선택을 하고요. 마이너스 0.125, 8분의 1씩이죠. 동일한 X값. 그리고 grading이 끝이 났으면 바탕화면을 한번 클릭을 해서 선택된 포인트들을 해제를 해줘야 되죠. 그 다음에 목 깊이, 앞목 깊이 8분의 1씩 동일한 Y값. 자, 이 스타일을 잘 보시면 이 princess line이 허리의 중간 정도의 위치를 하고 있죠. 뭐 기본 스타일인데요. 요런 스타일 같은 경우 어깨와 윗가슴, 그 다음에 princess line이 같은 편차로 이동을 해도 됩니다. 그래서 어깨, 윗가슴, 그 다음에 princess line 한꺼번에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0.25 동일한 X값. 그리고 가슴, 허리 밑단이 보통 같은 편차로 가죠. 그래서 한꺼번에 이렇게 선택을 하고요. 마이너스 0.5 동일한 X값. 그리고 기장 한꺼번에 선택을 하고요. 반인치씩 동일한 Y값. 그 다음에 허리 위치 포인트 한꺼번에 선택을 해서 보통 83씩 이동하면 되겠죠. 동일한 Y값. 동일한 Y값 83씩이 뒤집어졌죠. 지금 Y값 flip. 네. 그 다음에 암홀 0.375 8분의 3씩이죠. 그리고 암피점을 묶어서요. 보통 일반적으로 여기를 8분의 1 편차 정도 두죠. 마이너스 0.125 동일한 Y값. 그리고 다시 원위치 시키고요. 자, 이 포인트의 Y값을 복사해서 여기에 같이 Y값 붙여넣기를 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몸판이 일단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소매 grading 할 때는 여기 자동 승인 체크를 하고요. 자, 양쪽에 포인트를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0.375 동일한 X값. 그 다음에 소매 오프닝 한꺼번에 선택을 해서 마이너스 0.25 동일한 X값 됐죠? 자, 그 다음에 몸판 암홀 길이와 소매 암홀 길이를 맞추면 되는데, 지난번에는 몸판 암홀이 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한꺼번에 복사해서 소매에다 붙여넣기 하면 되는데, 지금은 이렇게 절개가 되어 있으니까 따로따로 이렇게 측정을 해야 돼요. 이걸 하기 전에, 자, 이 원리를 이해를 하셨나요? 지금 한꺼번에 선택해서 이동하는 거, 여기 패턴을 붙여보면 이렇게 붙여보고요. 그 다음에 F4를 눌러서 기본 사이즈만 본 후에 grading table을 꺼내 가지고요. 자, 여기 X라지만 체크를 해보세요. 그러면은 지금 M 사이즈와 X라지만 볼 수 있죠. 자, 여기 보시면 라인이 같이 이동을 하는 거예요. 같이 이동을 하는 원리입니다. 그래서 이게 절대 grading이 잘못될 일이 없죠. 그리고 여기 암홀의 흐름도 한번 체크를 해 주시고요. 자, 암홀 길이를 이렇게 측정을 해보면 지금 0.5씩 이렇게 편차가 나죠. 그래서 선길이 수정 tool로 자, 움직일 포인트 먼저 클릭하고 암피점 클릭, 그 다음에 곡선 체크, 움직일 방향 체크, 편차 체크, 그리고 마이너스 0.5씩 편차가 났죠. 몸판이 여기 다른 값 클릭, 확인. 그러면 이제 소매 암홀도 끝이 났고요. 소매 기장 XY 묶어보기로 여기 클릭해서 자, 소매 기장을 이렇게 한꺼번에 선택을 합니다. 내부 선까지요. 그리고 자동 승인 해제하고요. 0.5 동일한 Y값. 그러면 소매 기장도 끝이 났죠. 그 다음에 notch만 맞춰주면 되겠죠. 지금 보면은 notch가 다 이 어깨 포인트로 다 동일한 위치에 묶여 있네요. 그죠? 근데 notch grading 하는 거 지난 시간에 했죠. notch tool 선택하고요. 조금 확대를 할까요? 동영상 캡처 중이라 화면이 좀 매끄럽지가 않아요. 예. 그 다음에 마우스 커서를 notch 위에 놓고 우측 마우스, 그리고 지금 여기서부터 거리를 인식하고 있죠. 마이너스 0.25 동일한 하면 안 되고요. 다른 값 클릭. 그리고 여기도 마이너스 0.25 다른 값, 마이너스 0.25 다른 값. Notch grading 이해가 안 가시면 notch tool grading 한번 확인하시고요. 자, 여기도 지금 여기서부터 인식하고 있죠. 마이너스 0.25, 마이너스 0.25 다른 값, 마이너스 0.25 다른 값, 마이너스 0.25 다른 값. 자, 그러면은 이제 notch도 다 맞췄어요. 여기 notch는 뭐 제가 따로 안 해도 여러분들 다 하실 수 있죠? 자, 이제 에리 패턴만 남았네요.
자, 뒷목 깊이가 안 가고 목 넓이만 8분의 1씩 갔어요. 그러면 그냥 여기만 8분의 1씩 주면 되겠죠? 뭐 길이 재고 말고 할 것도 없이요. 동일한 X값. 그리고 길이 비교로 앞목과 뒷목을 측정을 하면 0.318이죠. 그럼 그냥 뭐 이런 것도 간단히 여기 여기 선택해서 마이너스 0.318 동일한 X값. 그러면 grading이 끝이 났죠? 간단하죠? 기본 사이바가 있는 grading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